안녕하세요, 링키 가족 여러분. 반짝반짝 빛나는 샤이니 쌤이에요. 자, 우리 Stage 1 링키즈가 2월에 만나는 스토리는 과연 어떤 내용일까요? 함께 알아보도록 해요. Stage 1, Part 1, 2월 교재 스토리 타이틀은 바로 두두두두두두두둔 들어 What I Need 입니다. 날씨에 민감한 두더지 친구 이야기인데요. 자, 여기 표지 그림에 sunglasses, 즉 선글라스를 낀 두더지가 보이죠? 지금 날씨가 sunny, 해가 쨍 눈부신 그런 날씨인 것 같아요. 맞아요. 샤이니쌤도 햇빛이 쨍한 날엔 선글라스를 꼭 쓴답니다. 자, 그럼 우리 rainy, 비가 오는 날에는 무엇을 준비해야 될까요, 친구들? 자, 와, 정답 맞았어요. 바로 우산이 필요하죠. Umbrella. 때로는 뭐 raincoat and rain boots. 그쵸. 우비와 장화도 유용하게 쓸 수 있어요. 또 snowy. 눈이 펑펑 내린 날씨에는 신나게 눈싸움도 하고 멋진 눈사람 만들기도 해야겠죠. 그렇지만 손도 시리고 귀도 시리고 으쭈! 이렇게 감기도 걸릴 수 있기 때문에 hat, 따뜻한 모자, muffler, 목도리, mittens, 장갑이 꼭꼭 필요하죠. 두더지 친구는 날씨에 알맞게 잘 준비하는지 2월 스토리 내용을 통해서 같이 알아보도록 해요. Stage 1, Part 1, February Course, What I Need 에서는 주인공인 두더지 친구와 함께 대화를 나누는 스토리를 통해 weather, 날씨에 관련된 어휘와 표현은 익힐 수 있습니다. Sunny, rainy, snowy, cloudy와 같은 어휘는 물론 sunglasses, umbrella, mittens, mask와 같은 소품 어휘도 배울 거예요. Oh, how's the weather? It's sunny. I need sunglasses. 처럼 날씨 대화 표현도 연습합니다. 가족과 함께하는 링키 타임! 자, 가족과 함께 매일 아침 그날의 날씨에 대해 이야기 나누는 루틴을 만들어 보는 건 어떨까요? 오늘의 날씨를 체크하면 알맞은 옷차림을 할 수도 있고 필요한 물건도 챙길 수 있으니까요. How's the weather today? Oh, it's cloudy. Will it rain? Oh, maybe so. I need an umbrella. 이렇게 말이죠. 2월에도 우리 링키즈가 재미있게 공부할 수 있는 storybook이 기다리고 있답니다. 그렇다면 just be happy with Rinky. Bye!
Rinky.